암세포가 증식할 때 몸이 보내는 경고 7가지. 암세포가 증식할 때 몸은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첫 번째, 이유 없는 극심한 피로. 아무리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피로감. 두 번째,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 다이어트도 안 했는데 체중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면. 세 번째, 몸에서 만져지는 단단한 혹. 특히 멍울이 커지거나 사라지지 않을 때. 네 번째, 계속되는 통증. 특정 부위 통증이 오래 지속된다면 위험 신호. 다섯 번째, 배변 소화 습관 변화. 변비, 설사, 소화불량이 갑자기 달라졌다면. 여섯 번째, 혈뇨, 혈변, 코피, 잇몸 출혈 등. 일곱 번째, 피부와 상처의 이상 변화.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점, 피부색이 변한다면. 몸은 항상 먼저 말해줍니다. 우리가 무시할 뿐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검진하세요.